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자 사월 구일 여러분들과 이 필옵틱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렇게 주가 고점 찍고 나서 빠지고 있는데 오늘 특히나 주가가 크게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걱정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어떤 재료가 남아있고 지금 주가가 꺾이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조정인 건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필옵틱스처럼 주가가 가파르게 반등을 했을 때 고점 찍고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 거래 대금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주가가 고점을 찍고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주가가 빠지는 시점이라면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유리기판 관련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반도체의 중요성이 상당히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 필옵틱스가 이 유리기판, 현재 반도체 시장의 게임 체인저인 유리기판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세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현 시점에 이렇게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거래 대금은 줄어들고 이 재료 자체가 아직 소멸되지 않은 시점에 주가가 빠지는 부분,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셨을 때 저점에서부터 가파르게 주가가 세 배 이상, 한 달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세 배 이상 주가가 올랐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가파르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고점을 찍고 나면 차익 매물에 대한 실현 욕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시점, 거래대금이 터졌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조심해야 되는 시점이지만 보시다시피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 필옵틱스가 유리기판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 종목이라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렇다면 이 유리기판이 어떤 거냐, 이 부분이 중요한데 보시게 된다면 기존의 플라스틱 기반에 비해서 전력 소모량 자체가 삼십 퍼센트 넘게 낮아지는 게임 체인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전체적인 반도체 부품 자체가 플라스틱 기반에서 유리기판으로 대체될 수밖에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유리기판에 대한 수요가 급속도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반도체 시장의 핵심적인 부품 유리기판에 대한 핵심 수혜 종목이 필옵틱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가 빠지는 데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너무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동차 시장이 전기차 시장으로 바뀌면서 전기차 관련 수혜 종목들이 상당한 주가 상승을 보여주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전기차 시장보다 지금 이 반도체 유리기판 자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어느 정도 고정이 되어 있다는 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반도체 시장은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증가함에 따라서 반도체가 계속해서 공급이 더 필요로 하는 시점에 유리기판으로 전체적인 부품이 대처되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전기차 시장과는 다르게 수요가 정해져 있지 않고 수요가 오히려 늘어나면서 전체적인 부품이 플라스틱 기반에서 유리 기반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이 필옵틱스가 주가가 지금 조금 조정받는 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겁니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유튜브 라이브 키고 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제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 필옵틱스는 삼월 오일에 이미 매수를 해서 아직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처음 주가가 이렇게 반등해준 시점, 주가가 횡보하고 있을 때 만 삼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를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주봉으로 보셨을 때 이 전 고점인 이만 삼천 원 부근에서 일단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홀딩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필옵틱스에 대해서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일 차 목표가로 잡았던 이만 삼천 원 부근에서 저항이 강하게 한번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시점에 저희가 오십 퍼센트 물량 매도를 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필옵틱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시면 지금 이백 분이 넘게 이 필옵틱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소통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매일같이 지금 지지를 받아야 되는 이만 칠천 원 부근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시점인지 아니면 주가가 조금 더 눌림을 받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거고요. 지금 문자 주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 보시면 이 필옵틱스 앞으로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주요 핵심 계약들, 그리고 이를 토대로 이번 사월 달에 터질 주요 공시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해두었고요. 이 내용들 토대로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반등하면서 들어왔던 수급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탈이 전혀 없다는 부분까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대응 방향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지금도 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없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필옵틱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이 보고서 재료들과 수급에 대한 이탈 여부 미리 확인을 해두시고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라는 거죠. 이렇게 보고서를 보시고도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언제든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시고요. 제가 매일같이 라이브 방송 키고 여러분들과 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돌발적인 악재가 발생을 하는지 이런 부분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추가적인 대세 상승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수급의 이탈이 나오는 시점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으시고요. 그리고 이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필옵틱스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긴 어렵다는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궁금해하실 앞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어떤 게 있을지 가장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오늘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장 전인 여덟 시 오십사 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백육십칠 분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명에너지와 에코앤드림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에코앤드림과 대명에너지 모두 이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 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의미 있는 지지라인인 오만 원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충분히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린 게 차트를 조금만 길게 보신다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전 고점인 오만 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 수급 조금만 들어와 준다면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지지를 확인하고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던 시점에 이평선 위로 올라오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거고요. 대명에너지 마찬가지로 어제 장 종료 이후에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에서 저희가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시점 재료까지 달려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매수를 했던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매일같이 하면서 아홉 시부터는 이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이후에 매도하시는데도 전혀 어려운 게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대응하기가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대응하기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현재 올해 들어서 세력들의 매집 추정치가 최대 물량입니다. 올해 최대 물량을 매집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회사를 통해서 이 아이피오, 이조대에 달하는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고요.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재무제표 보시게 된다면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요. 현재 작년 대비 매출 증가율 보시게 된다면 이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렇게 확실히 기업 가치가 증가하고 있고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저점에서부터 세력들에 대한 매수까지 진행이 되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 바닥에서부터 지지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이 종목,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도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들어와 주면서 현재 지지받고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혹은 스윙 혹은 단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실 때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종목으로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스윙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각 영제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삼월 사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에이치엘비 제약 매수가 이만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삼월 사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삼 일 동안 충분히 이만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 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사만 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만 이천오백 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월 이십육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는 삼만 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삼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이월 이십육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삼만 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만 오천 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삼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비엔씨 이월 십육일에 제가 장 전에 이백이십구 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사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팔천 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이월 십육일 이후에 사천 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팔천 원까지 도달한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육천오백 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육천오백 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